전원일기 일용엄니 김수미, 연예계 거목의 갑작스런 떠남. 생애 마지막 모습 재조명. 대한민국의 국민 엄니, 육할머니라 불리며 대중에게 친근한 이미지로 기억되는 김수미. 그녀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온 국민을 충격 속에 빠뜨렸다. 칠십오 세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활발히 활동하며 다양한 예능과 방송에서 그녀만의 유쾌함을 선사하던 김수미의 비보는 그 자체로 미스터리한 여운을 남겼다. 최근까지 그녀는 건강 이상설에 휩싸였으나 실제로 가족과 지인들조차도 그녀의 건강이 그 정도로 악화되어 있는 줄은 몰랐다고 전해진다. 김수미는 마지막 순간까지 당뇨와 고혈압 등 여러 질환으로 인해 고통을 겪어왔지만 대중 앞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강인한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이번 사망 원인으로 밝혀진 고혈당 쇼크는 수치상 위험 수위를 넘어서 결국 그녀의 생명을 앗아갔다고 한다. 김수미는 어린 시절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도 인생의 무게에 굴복하지 않고 그 고비를 오히려 자신만의 강인함으로 이겨내며 성장해왔습니다. 연예계에 입문한 후 그녀는 특유의 개성으로 수많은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해내며 대중에게 친숙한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원일기 속 일용엄니 역할은 그녀를 국민적인 존재로 만들었고 김수미는 스크린 밖에서도 한국의 대표적인 엄니로 사랑받았습니다. 그러나 성공적인 삶 뒤에는 결코 쉽지 않았던 여정과 깊은 상처가 존재했습니다. 그녀의 생애를 면밀히 살펴보면 여러 차례의 불운과 비극적 사건들이 그녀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존경하던 시어머니를 갑작스러운 사고로 잃었던 사건은 김수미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 사고는 그녀의 삶을 바꿔놓았고 오랫동안 우울증과 피티에스디에 시달리게 했으며 때로는 삶을 포기하고 싶다는 절망적인 생각마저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김수미는 그 트라우마를 딛고 일어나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과 싸웠습니다. 그 투쟁은 단순한 정신적 고통을 넘어 사람들에게 치유의 메시지를 전하는 과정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녀가 대중 앞에서 고백했던 아픔과 상처는 많은 이들에게도 위로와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길은 결국 자신의 슬픔을 극복하고 같은 아픔을 가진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역할이었던 셈입니다. 그녀의 삶의 궤적은 결국 상처를 안고도 강하게 살아가려는 한 인간의 이야기를 상징합니다. 그런 그녀의 삶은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나도 이겨낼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해줬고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한때 사람들은 그녀가 무속신앙의 영향을 받았다며 다양한 소문을 퍼뜨리기도 했다. 김수미 본인조차 이러한 소문에 어느 정도 동조한 듯한 발언을 남기며 때때로 혼령에 빙의되었다는 등의 발언이 나오기도 했다. 이 모든 것은 그녀가 겪은 고통의 흔적이었고 실제로 그녀는 절망 속에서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 노력했지만 트라우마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김수미가 출연하던 뮤지컬 친정엄마는 그녀에게 큰 의미를 가진 작품이었다. 하지만 작년부터 불거진 표절 시비와 관련하여 출연료를 받지 못하는 등 그녀의 경제적, 정신적 부담은 가중되고 있었다. 그녀는 이 사건으로 인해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았으며 최근 피로 누적이 심화되어 결국 병원에 입원하며 일시적인 활동 중단을 결정하기도 했다. 또한 김수미는 병상에서 삭발을 결심할 정도로 깊은 괴로움에 빠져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단순한 스트레스 이상의 고통으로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조차 자신의 상태를 알리기 어려울 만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된다. 김수미는 사망 전날에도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를 보냈다고 한다. 그러나 아들에 의해 의식 없는 상태로 발견된 김수미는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끝내 숨을 거두었다. 사인은 고혈당 쇼크, 다수의 질병과 스트레스가 원인이 된 복합적 요인으로 인한 사망이었다. 이는 단지 당뇨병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랜 기간에 걸친 정신적 고통과 중압감 속에서 견디지 못하고 터져 나온 것으로 추정된다. 김수미의 마지막 모습은 그녀의 삶의 끝을 암시하는 듯한 침묵 속에서 이루어졌다. 그녀의 죽음을 둘러싼 여러 이야기는 더욱 미스터리하고 비극적인 매듭으로 엮여 그녀가 연예계에서 남긴 영향력만큼이나 깊은 인상을 남긴다. 한편 그녀가 스스로 극복해낸 수많은 고난과 아픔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며 기억되고 있다. 영면에 든 국민 엄니, 그녀의 빈자리를 남기며 김수미는 비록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녀가 남긴 작품과 인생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에게 커다란 여운을 남기고 있다. 전원일기의 일용엄니로서 이십이 년간 국민들의 사랑을 받았던 그녀는 현실 속에서도 가족을 지키고 사랑했던 강인한 엄마이자 할머니였다. 그녀의 죽음을 둘러싼 불가사의한 분위기와 함께 김수미의 생애 마지막 모습이 재조명되고 있다. 다음은 김수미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을 접한 팬들의 긍정적인 반응과 평가입니다. 우리의 국민 엄니 김수미 선생님께서 가셨다니 믿기지 않습니다. 어린 시절 전원일기 속 일용엄니 모습이 아직도 생생한데 그 따뜻한 웃음과 유쾌한 모습을 잊을 수 없습니다. 정말 큰 사랑과 감동을 주신 분이셨어요. 김수미 선생님은 대중들에게 사랑과 웃음을 전해주신 분입니다. 특히 그녀의 인생 경험이 녹아든 조언과 이야기는 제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유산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의 가슴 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김수미님처럼 강인하고 따뜻한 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아픔을 오히려 사랑으로 바꾸어 대중에게 기쁨을 준 그녀를 기억하며 그녀가 남긴 작품을 더욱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국민 육할머니로 알려진 그녀지만 사실 속 깊고 따뜻한 분이셨지요. 스크린 너머로 느껴졌던 그녀의 진심이 우리 마음에 닿았고 그런 진심이 오늘날 우리가 그녀를 기억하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김수미님은 평생을 통해 연기와 인생의 강인함을 보여주신 분이었습니다. 그 연기 속에는 인간미가 넘쳐났고 그 진심이 우리의 마음에 와 닿았던 것 같습니다. 평온한 안식을 기원합니다. 가슴 아픈 사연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꿋꿋이 살아온 김수미님, 그녀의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국민 배우였습니다. 전원일기에서 일용엄니로 살아온 시간은 저희에게 영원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김수미 선생님의 연기는 그저 연기가 아니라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모든 역할에 최선을 다하셨던 그녀를 기억하며 그녀가 편히 쉬기를 기원합니다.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연기가 그립습니다. 팬들은 김수미의 따뜻한 성품과 강한 정신력, 그리고 대중을 위해 헌신했던 그녀의 인생을 추모하며 그녀를 영원히 기억하고 사랑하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